289면에 있습니다. 16절은 제가 읽고 17절은 여러분 읽어주시고 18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같이 읽죠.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오늘 낙심하지 아니하노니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준비한 영상이 있는데 잠깐 동영상 보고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태어나자마자 의사들로부터 24시간 안에 사망할 거라는 치명적인 선고를 받았던 남자가 있었습니다. 뼈가 달걀 껍데기처럼 쉽게 부서지는 희귀병인 골형성 부전증을 안고 태어난 그는 살면서 200번도 넘게 뼈가 부러지는 고통을 겪었으며 평생 휠체어에 의지해 지내야 했습니다. 그의 이름은 숀 스티븐슨입니다. 그는 심리학 박사이자 치료사로 또 강연자로 전 세계를 누비며 어떤 건강한 사람보다도 더 열정적으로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었습니다. 숀은 가벼운 기침에도 갈비뼈가 두 개씩 부러지는 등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정말 뼈가 부서지는 고통을 겪으며 깨달은 것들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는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거나 낙심하지 않고 자신을 세상에서 가장 축복받은 남자라고 자랑스럽게 말할 수 있었을까요? 그는 테드 강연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Is you are not your condition. You are not. I am not disabled. Sure, I'll take the handicap parking privileges. But that does not define me as a man. Not able. Because if I believe that I'm disabled, I would wither up. I would be shy. I would be insecure. I would be afraid. I would act like I need your help.
숀은 자신을 장애인이라는 프레임에 가두지 않았습니다. 자신을 강한 리더로 그리고 세상의 불안감을 없애는 사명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이라고 정의했습니다.
But I choose something else. I choose to be strong. I choose to be a leader. I choose to have words to move this planet. I'll tell you why I was born. And I hope it inspires you to find out why you were born.
I was born to rid this world of insecurity.
자신이 장애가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불편한 몸으로 매일 팔굽혀펴기 100회, 윗몸 일으키기 100회를 하고 한 번의 시구를 위해 수백 번 몸을 굴러서 공을 던지는 연습을 하기도 했습니다. 숀은 우리가 어떤 조건에 있든지 그것을 받아들이고 적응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가 생각하는 적응은 다음과 같습니다.
You have to adapt to whatever environment you're in, even if it's prison. And what does adaptation look like? I think it looks like celebration. Because when you meet people that are celebrating their life, you want to be around them. You want to learn from them. You want to do business with them. You want to hire them. Look, if you do not want to be seen as a prisoner or a convict when you get out of this, or even while you're in this, then it's an attitude. It is a belief in yourself that you bring value to the human race, no matter what your current condition, title, or stature is.
숀은 우리에게 유일한 감옥은 스스로를 조건에 가두는 마음이라고 말합니다. 그것에서 벗어나는 것이 진정한 자유이고요.
I'm going to teach you what the real prison is. It's not surrounded by barbed wire, electrical fences. The real prisons do not have guards. The real prison's up here. And we all got it. We all have a mind that chatters. So often won't stop chattering. Do you know where your salvation is? It's not outside these walls. I've met so many people that are so extremely successful and famous that are in prison because they're stuck in their minds, bullying themselves, pitying themselves. True freedom is dropping down out of that mind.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여러 조건들이 있습니다. 숀처럼 장애가 있을 수도 있고, 투병 중일 수도 있고, 이혼을 하거나 미혼모이거나 파산한 상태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여러분에게 일시적으로 있는 조건이지 여러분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병자나 실업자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그것보다 훨씬 큰 존재입니다. 자신이 가진 외부적 조건을 자신과 동일시하지 마세요.
나는 병이 있기 때문에, 사업에 실패했기 때문에 낙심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여기지 마세요. 숀도 했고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강하고 지혜롭고 능력 있는 존재입니다.
숀 스티븐의 강의 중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릴게요. 내가 이렇게 된 것은 우연도 아니고 저주받은 것도 아닙니다. 나와 같은 몸을 갖고도 무언가 해내는데 자신을 너무 과소평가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소중한 사람입니다. 한 번 더 읽어드릴게요. 내가 이렇게 된 것은 우연도 아니고 저주받은 것도 아닙니다. 나와 같은 몸을 갖고도 무언가 해내는데 자신을 너무 과소평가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소중한 사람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뭐죠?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인생을 살다 보면 낙심되는 일들이 종종 있습니다. 어쩌면 오늘 예배에 여러분들의 삶에 때로는 환경에 어떤 낙심거리를 가지고 예배당에 오신 분도 계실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누군가를 낙심시키는 삶을 사는 사람도 혹간에 있습니다. 1899년도에 보어 전쟁이라는 전쟁이 있었는데요. 그 전쟁 중에 아주 특이한 죄명으로 유죄 판결을 받은 병사가 있었습니다. 그 죄명이 낙심시키는 죄였어요. 무슨 죄요? 다른 사람을 낙심시키는 죄. 한 병사가 군인들 사이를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적군은 우리에 비해서 얼마나 강한지 몰라. 우리는 그들과 비교해보면 군사력이나 무기나 너무너무 하찮고 너무너무 보잘것없어. 우리는 틀림없이 망하고 죽을 거야. 이런 낙심시키는 이야기들을 계속 돌아다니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군인에게는 어떤 무기 못지않게 중요한 게 뭐예요? 군인의 사기입니다. 그런데 이 병사는 돌아다니면서 계속 주변에 있는 동료 병사들을 낙심시킨 거예요. 그래서 군법 회의에 회부되고 낙심케 하는 죄로 유죄 판결을 받았다고 합니다. 성경에도 보면 누군가를 낙심케 했던 일들이 성경에도 빈번하게 등장하는데요. 구약 성경에 보면 느헤미야가 성벽을 쌓습니다. 근데 적군들이 와서 느헤미야가 쌓는 그 성벽을 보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저 돌로 쌓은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무너질 것이다. 그 이야기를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낙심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민수기 13장, 14장을 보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전에 정탐꾼을 보내요. 몇 명 보내요? 7명? 그 12명이 누군지 아세요? 이스라엘의 12지파의 수령들이었어요. 그러니까 똑똑한 사람들이에요. 근데 12명이 가나안 정탐 40일을 마치고 돌아와요. 혹시 여러분들 12명의 정탐꾼 중에 아는 이름이 있나요? 나머지 10명은요? 왜 몰라요? 성경에 이름이 없다고요? 있어요. 여러분, 성경은 누군가를 낙심케 하는 사람들에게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우리도 몰라요. 근데 우리는 분명히 아는 두 사람이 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 10명의 정탐꾼이 돌아와서 보고를 하는데 우리는 그 땅을 점령하지 못한다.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했어요? 내가 너희들과 함께 있을 것이고 그 땅을 반드시 너희들에게 주시겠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풍성한 것들을 많이 준비하고 주셨는데요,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하지 못해서 그를 당겨서 못 쓸 때가 많아요. 심지어 10명이 뭐라고 이야기해요? 우리는 그들과 비교해 보니까 메뚜기 같대요. 뭐 같다고요? 메뚜기 의식을 가지니까 메뚜기처럼 잡혀 먹는 거예요. 여러분, 그 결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10사람이 낙심케 하는 이야기를 듣고 성경은 뭐라고 소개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울부짖었다라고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요, 정말 낙심시키는 말들이 너무 난무해요. 한번 TV 뉴스를 보세요. 인터넷 기사를 한번 보세요. 어떤 기사에 대한 댓글들도 한번 보세요.
어떤 희망적이고 때로는 배려하고 용서하고 기다려주는 그런 문구들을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입만 열면 모두가 다 잘못되었다는 거예요. 모두가 다 비판하고 모두가 다 정죄하고. 여러분들이 스스로도 낙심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되겠지만 누군가를 낙심시키는 자가 돼서 자신과 이웃을, 그들의 영혼을 쇠고랑을 채우는 그런 어리석은 누를 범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바울은 낙심하지 말라 이 말을 계속 반복하고 있어요. 바울도 낙심할 일이 많지만, 우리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를 낙심시키는 일들이 많지만 우리가 낙심하지 말아야 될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우리 속사람은 날로 날로 새로워지기 때문에 낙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16절 한번 볼까요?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제가 우리 교회가 20년 됐잖아요. 그죠? 개척하고. 제가 가끔 20년 전 아니면 15년 전에 사진을 보고요. 와, 그때는 참 우리 성도님들이 젊었어요. 저도 그랬고요. 처음에는 제가 총각 같았어요. <laughs> 여기 다 과거에 처녀 총각 아니던 사람 없잖아요. 그죠? 근데 세월이 지나면 지날수록 얼굴에 주름이 들고 팽팽했던 그 피부가 나이가 들을수록 자꾸 얼굴이 번데기를 닮아가요. 억지로 병원에 가서 그거 피려고. 여러분, 사도 바울도 육체적으로 한평생 질병을 가지고 살았어요. 그 질병이 정확히 뭔지는 성경은 말하지 않지만 사탄의 사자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보면 굉장히 치명적인 질병이었던 것 같아요. 그 질병 치유받기 위해서 성경은 그가 세 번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 그러죠. 숫자적인 세 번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정말 간절함으로 믿음으로 기도해요. 하나님 뭐라고 응답해요? 이렇게 말씀해요. 내 은혜가 네게 그냥 그렇게 살라는 거예요. 근데 바울은 하나님의 그 말씀을 받아요. 육신은 연약했지만 연약한 자를 통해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바울은 체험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바울은 외적으로 노쇠해져가고 질병으로 무너져가는 그 육신만을 묵상하지 않고 내 안에 충만한 그 예수 그리스도, 속사람이 새로워짐 때문에 그는 낙심하지 아니하고 맡겨진 귀한 사명을 힘있게 감당했다는 겁니다.
20세기의 세계적인 복음 전도자였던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요, 92세 때 전립선암과 그리고 뇌수종을 앓게 됩니다. 이제 생의 끝자락에 온 것을 본인도 깨닫게 되죠. 근데 그분이 92세 때 이런 고백을 해요. 나같이 부족한 사람을 지금까지 세계 여러 나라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복음 전도자로 사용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금 내가 나이 먹어 여러 가지 병이 생겼지만 내 생애 가운데 지금이 가장 놀라운 시간이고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고 주님 만날 시간이 가까움에 나는 감사합니다라고 그런 고백을 했대요. 여러분, 우리 겉사람은 세월이 지나면 낡아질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 속사람은 더욱더 새로워지고 강건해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꼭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연세 드신 어르신들 마지막 임종할 때 너무 젊은 애들 말로 쫄지 마세요. 뭐 하지 말라고요? 쫄지 마세요. 주님 만날 그 만남의 소망 때문에 기쁨으로 마지막 임종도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아버님이 92세에 돌아가셨고 저희 어머님이 89세에 돌아가셨어요. 평균 연령 따지면 저도 한 90세까지는 살 것 같아요. 모르죠, 근데. 저희 어머니 생전에 이런 얘기했어요. 내가 나이 먹고 언젠가는 나를 돌봐줄 요양원에 내가 갈 건데 혹시 집에 있든 어디에 있든지 내가 곡기를 끊으면, 곡기 끊는 게 뭔지 아세요? 음식물을 삼킬 수가 없어요, 이제. 뭐 죽이 됐든 물이 됐든 이제 못 삼켜요. 그쯤 되면 절대로 인위적으로 내 코에다가 뭐를 삽입하든지 목에다가 구멍을 내든지 절대로 연명하지 마라. 그래서 요양원에 조금 계시다가 연락이 왔어요. 어머니가 통 못 드신다고. 우리 둘째 형님이 목사님인데요. 우리 어머니 마지막 임종을 집에서 맞이해야 되겠다, 이래 생각하고 모셔왔어요. 그리고 딱 3일 계시다가 돌아가셨어요. 잘 돌아가신 거죠? 잘 죽었다고 표현하면 안 되지만 잘 돌아가셨어요. 가족 품에서 가족과 함께 계시다가. 우리 둘째 형님이 올해 이제 82인가 됐어요. 갈 때 됐죠? <laughs> 내가 형님도 이제 갈 때 된 것 같아요 그랬더니 자기는 아무 두려움이 없대요, 죽음에 대해서. 그리고 자식들에게 나도 그런 케이스가 되면 절대로 인위적으로 그렇게 하지 마라. 그러면서 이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지난주에 어머니 추도일이라서 가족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했는데 하나님은 하늘문을 활짝 여시고 그 영혼 오기를 기다리는데 사람들이 발목 붙잡고 안 보내준대. 그 표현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언젠가는 이 땅의 삶을 마감하고 하나님 나라에 갈 겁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내 육신의 나이테는 점점 점점 거친 모습으로 변할지 모르지만 여러분들의 영혼의 나이테는 좀 더 고상하고 곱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성숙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모습으로 주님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바울은 그것 때문에 낙심하지 않은 거예요. 삶의 고난이 오고 어려움이 닥쳐와도. 그리고 바울이 낙심하지 않았던 두 번째 이유, 우리에게 낙심하지 말라는 두 번째 이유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겪는 환난은 잠시라는 거예요. 그게 두 번째 이유예요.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할 두 번째 이유는 환난은 잠시이기에. 환난이 뭐라고요? 잠시예요, 잠시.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나의 삶의 행복한 시간, 즐거운 시간, 아니면 낙심되고 어려운 환난의 시간, 어느 시간이 더 많았을까? 여러분, 어느 시간이 더 많은 것 같아요? 행복하고 감사한 시간이 훨씬 많습니다. 근데 환난과 어려움과 낙심은요, 내게 깊은 상처를 주기 때문에, 그게 오랜 시간 묵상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고난과 역경과 환난이 없는 인생은 아무도 없어요. 하지만 고린도후서 오늘 본문 17절을 보면 여러분 잘 보세요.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합니다. 잘 보면 대조가 되는 두 단어가 나오죠. 잠시와 영원. 그렇죠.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신앙생활하다 보면 환난을 만날 때가 있어요. 극복하기 어려운 일도 만납니다. 어떤 사람은 그 환난, 극복하기 어려운 일 때문에 하나님을 등지고 하나님과 멀어지는 경우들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 세상 살아가면서 어떤 환난과 역경이 있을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도우셔서 우리에게 피할 길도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낮에 해와 밤에 달이 너를 해치 아니하시겠다고 주께서 약속해 주셨어요. 여러분들이 어떤 역경과 고난이 있을 때 하나님은 그 역경만 주시는 것이 아니고 역경 건너편에 더 좋은 것을 우리를 위해서 예비해 주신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할 이유. 사도 바울이 낙심하지 않은 이유는 영원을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18절 말씀을 같이 한번 소리내서 읽어볼게요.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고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18절 잘 보면 대조를 이루죠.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잠깐과 영원. 여러분, 우리 몸도 그렇잖아요. 보이는 우리 육체가 있고 보이지 않는 우리의 영혼이 있죠. 근데 우리는 너무 눈에 보이는 외적인 것에 우리들이 시간과 마음을 뺏길 때가 너무 많아요. 우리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에 우리 시간과 인생에 중요한 것들을 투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달팽이를 주 먹이로 사는 한 두루미가요, 하루는 냇가 주변을 거닐다가 아주 우아하게 생긴 백조를 만나요. 백조를 처음 봤습니다. 이 두루미가 물어요. 백조를 처음 봤는데 너는 누구냐고. 백조가 자기를 소개해요. 나는 백조인데 지금 하늘나라에서 왔다고, 천국에서 왔다고. 그러면서 자기가 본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쭉 소개하고 있어요. 천국은 생명수 강이 흐르는데 강 주변에는 달마다 12 과일이 맺히는 과일나무가 있고, 그리고 생명수를 먹으면 절대로 죽지 않고 영생한단다. 그리고 천국에는 눈물도 없고 고통도 없고 부족한 것도 없고, 이러면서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움을 백조가 막 쭉 이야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두루미가 말을 끊으면서, 그런데 백조야, 그 하나님 나라에는, 하늘나라에는 달팽이가 있니? 뭐가 있냐고요? 있겠어요? 없겠어요? 백조가 이렇게 이야기해요. 달팽이는 못 봤는데? 달팽이는 없어. 그러다 두루미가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렇다면 난 하나님 나라 안 갈래. 여러분, 어쩌면 우리가 두루미처럼 눈에 보이는 것들 때문에 보이지 않는 더 귀하고 소중한 것들을 놓치지 않나요?
보이는 것은 잠깐이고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우리 겉사람은요, 아무리 여러분들이 건강 보조식품을 한 주먹 두 주먹씩 먹어도 150살, 200살 못 살아요. 그리고 150살, 200살 살고 싶은가요? 우리 성가대원들은 몇 살쯤이면 좋겠어요? 80? 80 계신 분들 많아요, 여기. 80 넘으신 분들 다 그럼 고려장 시켜야 돼. <laughs> 여러분 150살, 200살 산다 치면 그게 행복일까요? 내 자식들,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다 앞서 보내야 될 거예요. 그리고 솔직히 80, 90 넘으면요, 숟가락 들 힘도 없어. 아이고 소리 할 필요 없고요. 다 그때 온다니까요. 누군가가 내 대소본 받아내야 돼. 여러분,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그 수완까지 건강하게 살다가 하루 이틀 아프다가 하나님 나라에 넉넉히 입성하는 게 여러분 복이에요. 아멘 안 하는 분들은 조금 더 살고 싶은 거야. 여러분, 우리 인생을 성경은 토기라고 이야기해요. 토기. 오늘 읽지 않았는데 바로 이어지는 고린도후서 5장 1절에 보면 만일 땅에 있는 우리 장막의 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사도 바울은 확신이 있었어요. 내 땅에 있는 육신의 장막의 집이 무너지면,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었든지 차라리 무너지고 하나님과 함께 가고 싶다. 여러분들에게 그런 확신과 소망이 없으니까 너무 땅의 것에 연연하는 거예요. 바라기는 오늘 주신 말씀처럼 여러분, 우리 인간은 절대로 강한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 없이는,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절대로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래도 감사한 것은 질그릇 같은 내 마음속에 보배 되신 그리스도가 계시기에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는 줄을 믿습니다. 바라기는 저도 여러분들도 한 생에 살아가면서 낙심될 일, 어려운 환난이 있을 때 절대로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마시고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 우리의 속사람을 강건케 하시고 이 땅에 우리 생의 전부가 아니고 영원한 세계가 있음을 소망하면서 가치 있는 일 잠시가 아니라 영원한 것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삶에 귀한 것들을 투자할 수 있는 지혜로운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